네, 여러분, 이번 시간은 실과 시간입니다. 우리가 배울 내용은 음, 자전거와 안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칠십사 쪽에서 칠십구 쪽입니다. <laughs> 이거 우리 국어 시간에 봤었죠? 이게 그 자전거의 발달을 잘 설명해 줬어요. 선생님이 뭐 다시 한번 빠르게 읽어볼게요. 바퀴의 발명은 자전거, 자동차 등 수송수단 발달에 엄청난 영향을 주었지. 십팔 세기 후반에 만들어진 최초의 자전거는 발로 땅을 차는 것으로 동력을 얻었어. 십구 세기 초에는 방향을 조정할 수 있는 자전거가 만들어졌어. 천팔백육십 년대에는 페달로 동력을 얻는 자전거가 개발되었어. 천팔백칠십 년대에는 체인식 자전거가 개발되었어. 현대적 자전거의 시초라고 볼 수 있지. 우리나라에서는 천팔백팔십 년대 중반에 들어왔어. 천구백 년대 초부터는 자전거 대회가 열리기도 했지. 오늘날, 오늘날에는 자전거가 폭넓게 이용되면서 생활용 자전거, 경기용 자전거, 산악용 자전거 등 다양한 용도의 자전거가 만들어지고 있어. 또한 전기로 가는 자전거도 개발되어 차세대 수송수단으로 주목받고 있어. 네, 뭐 이렇게 있네요. 우리 뭐 한번 봤던 거니까 익숙하니까 이렇게 넘어갈게요. 다음 이제 자전거 구성 요소, 교과서 칠십오 쪽, 쪽입니다. 선생님 읽어볼게요. 자전거는 다양한 요소로 구성되어 자전거는 이용하기에 편리할 뿐만 아니라 사람의, 사람이나 전기의 힘으로 움직이므로 온실가스를 배출하지 않는 친환경 수송수단입니다. 이러한 자전거는 핸들, 브레이크, 체인, 페달, 바퀴 등 다양한 요소로 구성되며 자전거를 안전하게 이용하기 위해서는 이 요소들의 쓰임을 알아두어야 합니다. 네, 뭐 이렇게 있고요. 보면은 이제 있는데 조금 잘려 있죠. 선생님 그냥 다 읽어볼게요. 어, 왼쪽 아래부터 오른쪽으로 올라가면서 읽어볼게요. 페달, 사람의 힘을 자전거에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바퀴, 자전거가 잘 움직일 수 있게 합니다. 브레이크, 자전거의 속도를 줄이거나 멈출 때 사용합니다. 경음기, 소리를 내는 장치로 위험을 알릴 때 사용합니다. 전조등, 어두울 때 앞이 잘 보이도록 환하게 비추어 줍니다. 핸들, 자전거의 진행 방향을 바꿀 때 사용합니다. 안장, 자전거를 탈 때 사람이 앉을 수 있는 자리입니다. 반사경, 어두울 때 빛반사를 통해 차량이 자전거를 식별할 수 있게 하여 안전에 도움을 줍니다. 체인, 페달을 밟는 힘을 바퀴, 힘이 바퀴로 전달되도록 합니다. 돼 있고, 자전거로 지구 사랑을 실천해요. 우리나라 온실가스 배출량의 이십 퍼센트가 수송 부분에서 발생하는데 그중 자동차의 칠십오 퍼센트가량을 차지하는 자가용에서 비롯되는 기후변화 문제가 심각합니다. 그러므로 기후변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자가용 사용을 줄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일 년 동안 자가용으로 대략 만 백십 킬로미터를 이용한다고 했을 때 자가용 대신 자전거를 이용하면 이십 년생 잣나무 육 점 사 그루를 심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전거 타기가 지구를 사랑하는 생활 속 작은 실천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뭐 이렇다고 하네요. 근데 이제 선생님이 여기서 살짝 지적을 해보자면 <laughs> 자가용으로 만 백십 킬로미터를 간다 했잖아요. 그리고 자전거를 <laughs> 이용하라고 하는데 자전거로 만 백십 킬로미터를 갈까요? <laughs> 자전거로 만 백십 킬로미터? 자동차로 백 킬로미터 가는 거는 그냥 자동차 한 시간 밟으면 되지만 여러분 자전거로 백 킬로미터 가려면은 하, 말이 안 되죠. <laughs> 여러분들 뭐 헬스장 가봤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나이가 들면은 아, 나이가 좀 더 먹, 나이를 좀 더 먹으면은 헬스장을 가게 될 수 있어요. 선생님은 이제 중학교 때 동아리가 헬스부였는데 뭐 헬스부 어쨌든 가게 될 경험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가서 헬스장에 그 앉아서 약간 자전거 사이클 같은 거 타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 집에 있을진 모르겠는데 그걸 이제 여러분들이 타보다 보면은 만 백십 킬로미터를 자전거로 타라는 이 교과서의 내용은 조금 현실성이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넘어가 보겠습니다. 물론 자전거를 타지 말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선생님이 하는 말이 자저, 자동차를 타고 갈 거리를 자전거로 타고 가면 좋은데 만 백십 킬로미터를 자전거로 타는 거는 조금 말이 안 된다 이런 말이었어요. 다음은 교과서 칠십육 쪽 내용입니다. 선생님이 또 먼저 읽어볼게요. 자전거 안전하게 관리해요. 자전거는 쉽게 배우고 탈 수 있어 수송뿐만 아니라 여가활동, 스포츠 등에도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평소에 자전거를 제때 관리하지 않으면 크고 작은 안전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전거를 안전하게 이용하기 위해서는 규칙적으로 점검해야 합니다. 또한 사고 예방과 대처를 위해 자전거 구성 요소별로 알맞은 관리 방법을 익혀두는 것이 좋습니다. 꼭 자전거가 아니어도 여러분이 뭐 아끼거나 아니면 그냥 여러분이 보유한 물품은 잘 관리해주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선생님은 제, 선생님은 선생님이 가진 물건을 잘 관리하는 편이에요. 네, 그래서 읽어볼게요. 자전거 구성 요소별 안전점검과 관리 방법. A. 에어. 타이어 공기압. 타이어 공기압은 최대 공기압의 팔십 퍼센트가 가장 알맞습니다. 네, 팔십 퍼센트래요. 완전 빵빵해 하지 말래, 말라고 하네요. 자전거 안장에 앉았을 때 타이어가 지면에 닿는 면이 칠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이 좋습니다. 뭐 이거는 일일이 자로 재기 힘든데 여러분들이 감을 익혀서 눈대중으로라도 할 수 있는 게 좋겠네요. 주기적으로 점검하여 적절한 양의 공기를 넣어주어야 해요. 자전, 이거 바퀴에 바-, 바람이 빠지면 잘 안 나가죠. 다음 B, 브레이크. 브레이크 레버를 잡았을 때 중간쯤에서 잡히는 것이 좋습니다. 뭐 이거는 쉽죠. 핸들 쪽 기준으로 삼분의 일 지점에서 잡히면 수리해야 돼요. 그렇다고 하네요. C, 체인. 체인을 눌렀을 때 일, 이 센티미터 정도 늘어지는 것이 좋습니다. 네, 뭐 그렇다고 하네요. 근데 이제 선생님 경험을 되살려보면 자전거 체인 누르면 손에 기름 덕지덕지 묻죠. <laughs> 네, 뭐 손 씻을 각오를 하고 주기적으로 체크를 해보세요. 체인이 이 센티미터 이상 내려갈 경우 수리나 교체를 해야 해요. 그렇다네요. 네, 이거 선생님이 아까 읽었죠.
자전거 관리 대처 교과서 칠십칠 쪽의 내용입니다. 내 자전거가 고장났어요. 힘은 많이 드는데 자전거가 앞으로 잘 안 나가요. 타이어에 바람이 빠진 거겠죠? 타이어 튜브에 구멍이 났군요. 타이어를 분리하여 튜브에 구멍이 난 부분을 때우거나 튜브를 교체해야 돼요. 혼자 하기 어려울 경우 수리점으로 가는 것이 좋아요. 브레이크를 잡아도 속도가 잘 줄지 않아요. 어우, 되게 위험한 상황이네요. 브레이크가 헐거워졌군요. 브레이크의 고정나사를 풀고 브레이크와 연결된 선을 당겨, 당겨주거나 브레이크 패드를 새로 갈아야 돼요. 혼자 하기 어려울 때는 수리점으로 가는 것이 좋아요. 페달을 밟아도 자전거가 안 움직여요. 체인을 반 정도 걸쳐놓고 페달을 손으로 돌려줘야 돼요. 직접 한번 도전해보세요. 자전거 관리 대처 그대로 칠십칠 쪽 아랫부분 프레임. 프레임에 균열이 있는지 살펴보고 문제가 있으면 자전거 수리점으로 가야 됩니다. 이게 자전거의 차, 자전거의 몸체라고 했죠. 사람으로 치면 뼈 느낌, 프레임 뼈입니다. 안장. 안장이 빠지거나 흔들리지 않는지 점검하고 높이를 내 몸에 맞추고 방향을 알맞게 조절합니다. 네, 그렇다네요. 나사. 각종 나사는 풀리거나 소리가 나지 않는지 확인하고 풀린 나사를 조여줍니다. 나사가 있어야 이게 결합이 되죠. 네, 그래서 나사가 빠지면은 다 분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뭐 점검표를 만들어서 점검을 한다, 이런 내용인 것 같네요. 교과서 칠십팔 쪽. 네, 이거는 뭐 여러분이 읽고 점검하면 되겠죠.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거 역시 점검 계획 관련된 거네요. 아까 전에 있던 거 교과서 그냥 칠십팔 쪽 여러분들이 잘 읽을 거라고 선생님이 믿고 넘어가겠습니다. 선생님이 그냥 자전거에 대한 경험을 얘기해 보자면은 선생님도 여러분처럼 학원을 되게 많이 다녔어요. 뭐 학교 끝나고부터 막 밤 열두 시, 고등학교 때 막 새벽 두세 시까지도 다닌 적 있어요. 물론 그게 효율이 좋다는 건 아니고 뭐 어찌 됐건. 그래서 이제 학원 같은 거 갈 때 자전거 타고 많이 다녔었거든요. 자전거 타고 다니고 있었는데 이제 자전거 세워놓는 데 있잖아요. 거기에 세워놨는데 선생님은 자전거가 뭐 다 닳아서 버리고 이런 적은 한 번도 없는데 누가 자꾸 훔쳐가. 왜 그렇게 훔쳐가지고 자전거 도둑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학교에서 이렇게 선생님처럼 도덕을 되게 가르치는데 하, 실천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서-, 선생님이 자전거에 대한 기억은 자전거 한참 잘 타고 다녔는데 맨날 누가 훔쳐가서 없어져가지고 자전거를 잃어버린 기억들이 많이 남네요. 여러분들도 이 자전거 안전관리, 뭐 자전거 점검도 매우 중요하지만 안 잃어버리도록 항상 조심하세요. 다음은 이제 칠십팔 쪽 아랫부분입니다. 자전거의 타이어 공기 밸브는 세 가지 모양이 있습니다. 각각의 모양에 맞는 공기 주입기 입구를 먼저 확인해야 합니다. 모양이 맞게 해야 꽂아져서 공기를 넣을 수 있겠죠. 이거 체크 잘 해두세요. 세 가지 모양이 있대요. 약간 가운데가 조금 동그란 모양, 가운데가 엄청 크게 동그란 모양이 있고, 이거는 뭐 특징을 조금 잘 모르겠네요.
단원 정리 스스로 평가. 이제 수송수단에 대해서 많이 알아보았고 그 중에서 우리가 생활에서 자주 접할 수 있는 자전거를 위주로 많이 살펴보았어요, 이번 단원에서. 그래서 스스-, 단원 정리 한번 볼까요? 올바른 내용을 말하고 있는 친구에게 동그라미 표시를 해봅시다. 네, 이거 그냥 여러분이 읽고 동그라미 표시를 해보세요. 그 다음에 이거 역시 여러분들이 스스로 점검해보세요. 어, 교과서 칠십사 쪽에서부터 칠십구 쪽 과제로 그냥 여러분들이 해서 제출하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빠이빠이.